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시훈입니다. 우리는 서폿이 잘하는 원딜이나 라이너와 듀오를 하여 티어를 올리는 경우를 꽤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서포터가 팀에게 실력적으로 지적을 한다면 자주 싸움이 시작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너 혼자 하면 실골급도 안 되는데 듀오 버스로 와놓고 지적하지 마라. vs 나도 잘해서 올라온 것이다. 자, 그렇다면 잘하는 사람과 티어를 올리는 사람은 그 티어에 맞게 본인의 실력도 상승해서 티어가 올라간 걸까요? 바로 확인해보겠습니다. 듀오빨로 다이아를 찍은 서폿이 혼자 골드 랭크를 돌리면 현지인 골드 서폿보다 잘할까? 위 주제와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봤습니다. 모두 솔랭처럼 빡게임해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오늘 보실 분은 바로 이분. 닉네임은 비공개로 하고 진행합니다. 이분은 most 일 유미시며 티어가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모두 듀오를 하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유미는 다이아가든 골드가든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판단하여 most 이 챔피언이신 블리츠를 하기로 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라가스가 바위게를 먹은 상황, 그리고 니달리와 만났어요. 양쪽 서포터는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싸우면 블리츠가 먼저 오죠. 블리츠가! 블리츠가 시원하게 유산소 한번 끌어주고요. 그리고 풀이 지금 세 개가 빠졌죠. 그라가스는 죽었습니다. 만약 솔랭이었다면 여기서 채팅으로 그라가스가 블리츠가 사람인지 아닌지에 대한 진위 여부를 따졌을 확률이 높지만 여기는 컨텐츠니까요. 어 근데 카사딘 등장? 이거 딜하면? 쭉 딜하면? 아 근데 아, 한 틱이 모자라요. 이러면 말파이트가 오거든요? 말파가 어 근데 구세주 블리츠 등장. 블리츠가 그랩을 어우 시원하게 바닥 공기 한번 끌어주고요. 아까 숲의 공기는 좀 달라요. 자, 그리고 평타 라면 한입. 아, 두 명 다 죽을 것 같은데요. 어 근데 블리츠가 잡긴 잡았는데 사실 여러분 전 이 장면을 이제 일곱 번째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은 일곱 번 볼 동안 계속 웃어가지고 제대로 더빙 나레이션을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면역이 된 상태에서 더빙을 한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방금 한타로 베인이 이 킬을 먹었기 때문에 라인전이 힘들어진 다이아 bottom 서포팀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지금 구세주 그라가스 등장. 자, 그라가스가 그라가스가 오, 베인 너 죽었어? 어, 사실 스웨인이 죽었어. 자, 이러면 그라가스가 아, 이건 조금 합이 안 맞았고요. 자, 이러면은 이러면은 니달리 진입. 그리고 블리츠가 평타 점막 걸고 튀기, 평정 딜. 그리고 베인이 딜을 하면 딜을 하면 아, 어 이거 진짜 완전 망했는데요. 자연스럽게 bottom 포탑이 먼저 십이 분에 깨지게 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 정도로 차이가 날 줄은 몰랐는데 좀 의외의 결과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블리츠가 시야 먹고 낚시 중. 어, 이건 정말 좋죠? 자, 이거 점멸까지 써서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엄마가 잠깐 불러가지고 뒤돌아보다가 그때 그랩한 거 아니면 사실상 나오기 힘든 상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나오기 너무 힘든 상황이라 실수라고 보는 게 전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여튼 서로 교환이라 막 엄청 나쁘다. 그리고 최소 삼 인분은 했어요. 왜? 저걸 본 카사딘, 베인, 스웨인이 안 웃었을 수가 없어. 즉 삼 인 우승 그랩 성공. 블리츠 캐리 레전드. 게임은 레드팀이 억제기까지 밀고 들어오는 상황이 되겠고요. 여기서 블츠가 승부다. 히앗 우이 사망. 팀원의 물음표풍이 찍히고 있고 게임은 이렇게 끝이 나겠습니다. 지지. 이 하나로 결론을 내기에는 애매해서 솔랭 오십 퍼센트 플러스 듀오 오십 퍼센트로 올라오신 분도 모집했고, 이분의 현재 티어는 다이아 삼. 이분 역시 유미 거의 원챔의 룰루 소라카도 하는 유저이시며 제가 듀오로 가신 분들을 많이 찾아봤는데 힐포터 유저밖에 없어서 탱포터 분들은 구하지 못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분 역시 힐포터라는 큰 차이를 벌리기가 힘들다고 판단하여 합의하에 그리고 전분과 비교를 할 수 있게 블리츠크랭크로 진행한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블츠도 물론 할 줄 아신대요. 어, 스웨인의 그랩 그리고 딜까지. 이런 블츠가 반격을, 오, 모내기 그랩, 일명 농사 그랩이죠. 수풀에 있는 모 하나를 제대로 뽑았습니다. 오, 이번엔 모가 아닌 일꾼을 그랩했어요. 그러니까 너 일로와. 누가 우리 미니언 괴롭히래. 응징, 응징, 응징 잡아냅니다. 어? 지금 그리고 그라가스가 보시면 저 가요. 네, 집 가요. 오, 블츠의 라인 유지 정말 좋은 판단이에요. 어, 근데 니달리 창. 어? 어, 근데 블츠가 반응이 좀 늦었어요? 오, 라인 멋있다. 어, 뭐야? 어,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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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호다닥 도망가면서 살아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블리츠가, 어? 아니, 블리츠가 슈퍼 플레이. 이건 지금 얘기하는 거죠? 난 탈라, 탈, 아이씨, 노잼. 여기 그냥 컷해줘. 말파이트 궁, 니달리 창연계. 자, 이런, 어, 근데 블츠가 왔어요. 블츠가 와서 그랩하고 어퍼컷 잡아냅니다. 와, 아니 방금 무슨 달려오는 속도가, 와, 진짜 빠르죠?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방에서 야한 거 틀어놓고 잠깐 물 가지러 갔는데 엄마가 갑자기 방에 들어가라고 해서 급하게 어, 엄마 잠깐만 잠깐만 하면서 방으로 뛰어가는 그 속도와 비슷했습니다. 그리고 괜히 왜 내 방 들어오냐고 짜증을 내는, 블츠도 짜증내는 거죠. 왜 미드에 갱을 오냐, 미드는 나의 야동과도 같다, 지켜야 할 대상이다 라고 말하는 거 같았습니다.
자, 블리츠크랭크가 위로 올라가는 상황. 바이겔 leash 해주려는 것 같죠? 라면 한 입 먹고 김치 한 입 먹고 grab leash 깔끔하게 해주고요. 어 근데 이거 말파까지 내려와서 어 이거는 키키 leash 감사연. 자, 이거 블츠가 이니시 준비. 자, 누구를 그랩을? 자, 어 일단 빠지는 것 같... 어 말파이트 그랩? 어? 그래? 어, 이러면 그라가스는 죽었죠. 이야, 불츠의 살인 그랩. 물론 팀을. 자, 이거 그라가스가 스틸각을 부르는 것 같죠? 어? 자, 공 쓰고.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스틸각을 맞습니다. <laughs> 아, 이거 지금 한 열 번째 보는 것 같은데 이건 계속 웃기네. 아, 이거 해설을 못하겠네, 이건. 레드팀이 억제기를 밀었고 쌍둥이 포탑까지 밀게 됐지만 블루팀이 가까스로 막아낸 장면이고요. 자, 이거 좀 싸움 일어날 것 같은데. 어? 블리츠 환상적인 그래? 이거 지금 말파 잡으면? 잡으면? 아, 딜이 약간 모자라. 어? 잡았! 잡았어요? 그리고 사 대 오니까 카사딘이 등장하고 잡아냈어요? 어? 블츠의 그랩 한 번으로 게임이 역전이 되나요? 자, 이거 블츠가 한 번 더 해주면 게임이 끝낼 수 있어요? 블츠가! 블츠가! 그랩! 패배! 참여해주신 두 분의 부캐는 골드와 실버에 머무르고 계시고요. 결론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커뮤니티의 의견을 종합해본 결과 라이엇은 듀오 시스템을 만들어놨고 대리 같은 것이 아닌 이상 잘하는 사람과 듀오를 하는 것 자체가 잘못이 있다고 볼 수는 없다. 단, 잘하는 사람과 듀오를 해서 티어를 올리는 건 그 사람이 잘해서 올라간 것이 크며 본인의 실력이 높아져서 올라간 것은 아니다. 그렇게 티어를 올려놓고 자신이 잘한다고 생각하고 정치, 남탓, 실력 지적 등을 하거나 듀오 없이 혼자 솔로 랭크를 돌리는 것은 없었으면 좋겠다. 혼자 돌리는 건 게임의 질을 흐리기 때문에 팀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다. 듀오를 올렸으면 듀오와 함께 돌려라. 물론 그 사람과 함께하면서 배우고 피드백도 하고 노력하면서 그 티어에 맞는 실력이 되는 경우도 있다. 실력이 돼서 올라온 거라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다. 마지막으로 이건 제 의견인데요. 서폿이 듀오로 게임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적인 비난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끝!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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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